안녕하세요.
네, 요거는 용암해수이고요.
네, 용암해수.
그리고 요거는 농축 용암해수.
농축 용암해수요.
네, 그리고 이거는 이디 미네랄수입니다.
와, 미네랄수.
자, 이제 콩을 갈기 시작하겠습니다. 이 콩은 어, 어제 잘 씻어서 하룻밤 물에 불려둔 것입니다. 그래서 잘 불린 콩을 갈아서 섬유소와 그 콩 국물로 분리를 해서 콩 국물을 가지고 두부를 만들게 되는데요. 이게 이 펄프가 거의 물기가 없는 채로 나오기 때문에 이 콩물의 양은 물이 들어간 양과 거의 비슷해요. 이렇게 잘 짜진 콩물은 어, 커다란 냄비에다가 따로 이렇게 부어 놓겠습니다. 용암해수로 두부를 만들어 보니까 콩물이 맛있어서 그 물을 짜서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요. 그래, 국물이 투명하고 두부하고 이렇게 딱 분리가 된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먹어보면 맛이 쓴맛이 나고 맛이 없는데 이 바닷물로 만들면 국물까지 맛있어요. 이제 두부 어, 즙을 짜놓은 것을 어, 끓이려고 냄비에다가 준비를 해뒀고요. 그 전에 두부가 다 끓어졌을 때 이 두부를 엉기게 하는 역할을 하는 용암 해수를 제가 준비한 콩물에는 한 이백 밀리리터 정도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백 밀리리터를 계량을 해서 이렇게 준비해 두겠습니다. 이 콩물을 끓일 때는 바닥에 이제 콩 무게 때문에 가라앉아서 밑에서 누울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좀 냄비가 가열되기 시작하면 바닥을 이제 긁듯이 살살 이렇게 저어주면서 끓이셔야 좋습니다. 이거는 그냥 센 불에 하시고 나중에 이제 막, 막, 이 막 끓어 넘치거든요. 그때는 재빨리 꺼주셔야 돼요. 물을 부으면서 한 두 번쯤 가라앉히고 다시 끓어오를 때는 콩이 다 익더라고요. 그럼 그때는 불을 꺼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끓기 시작하니까 이제 거품이 훅 좀, 좀 위로 올라오기 시작해요. 그러면 그런 때 물을 좀 한번 이렇게 넣어서 온도를 좀 가라앉혀 주고 아주 펄펄 끓는 상태가 안 되도록 물을 이렇게 부어가면서 익혀주는 거예요. 콩물이 다 끓었고요. 거품이 이제 막 올랐다가 식으면서 이제 거품도 이제 조금 줄어들기 시작하죠. 그러면 이제 다 끓어서 식고 있는 중이니까 너무 식기 전에 용암 해수를 골고루 이렇게 부어주시고요. 이게 한 번에 다 붓지 마시고 반쯤 이렇게 부었다가 그냥 이 바닷물과 콩물이 좀 섞이도록, 잘 섞이도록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한번 저어주세요. 이제 두부가 이렇게 몽글몽글 이렇게 굳기 시작했습니다. 그럼 한 번 더 계량해둔 바닷물을 넣어서 내부에서 콩물이 덩어리가 잘 지도록 잠깐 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그 바닷물을 붓고 두부가 엉길 시간이 한 오 분, 십 분 정도 지나면, 자, 이렇게 위가 그 콩의 단백질이 굳어서 이렇게 떠오른 순두부가 이렇게 막이 형성될 정도로 이렇게 잘 굳었습니다. 두부를 짤 차례인데요. 이렇게, 어, 밑에 그, 어, 두부 물이 빠질 정도의 구멍이 있는 용기에다가 이렇게 성긴 천을 이렇게 깝니다.
이렇게 네 귀퉁이를 잘 모아서 돌을 얹을 건데요. 그 전에 접시 같은 평평한 걸 눌러서 돌을 얹어주시면 이 하중을 골고루 받아서 모양이 조금 더 골고루 눌려지겠죠? 물이 어느 정도 다 빠졌으니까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이게 더 오래 두면 더 단단하게 굳겠지만 다 굳어서 썰 수 있을 정도가 되었습니다.